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6절까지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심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그 신생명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네, 블룸필드 지역, 웨스트 블룸필드 그리고 하나오이코스까지 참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는 요즘 마가복음을 필사하고 새벽 예배 때마다 그 말씀 스케줄에 맞춰서 말씀을 전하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마가복음 10장의 시작은 예수님의 이동 경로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라고 하며 시작하죠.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떠나셨습니다. 여기서 거기는 앞장에 나오는 가버나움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역인 가버나움을 떠나 남쪽으로 이동하셨고요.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에 도착하신 겁니다. 즉 지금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는 예수님께서 북에서 남쪽으로 이동하고 계신 것과 예수님의 목적지인 예루살렘에 가까워지고 계셨음을 이 이동 경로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예수님의 발걸음은 고난과 죽음, 부활의 장소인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고요. 그 길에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말씀하시잖아요. 여기서 전례대로라고 하는 것은 원어적인 의미로 습관적으로 늘 하시는 대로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그만큼 중요한 때에 중요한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늘 누누이 가르치시던 말씀, 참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도 주님의 가르치심에 귀를 기울여 보려고 하는데요. 2절부터 내용은 예수님께 모여든 무리 중에 바리새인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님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이혼에 대한 예수님의 의견을 묻는 질문인데요. 오늘날의 이혼에 대한 표현으로 아내를 버린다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만, 그 당시 여성의 위치, 특히 결혼한 여성의 위치가 얼마나 낮았는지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특히 이 질문 속에는 자기 아내와 이혼할 수 있는 남자의 권리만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유대교의 법과 관습에는 여자가 자기 남편과 이혼한다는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이죠.
어쨌든 지금 바리새인들은 단순히 이혼에 대한 예수님의 의견을 묻기 위해 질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목적이 예수님을 시험해서 곤경에 빠뜨리기 위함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의 그 음흉한 질문에 예수님은 대답이 아닌 질문을 하십니다. 3절이죠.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그러자 그들의 대답이 4절이에요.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셨나이다. 잘 보시면 이 예수님의 질문과 바리새인들의 대답에서 참 재밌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모세가 어떻게 너에게 명하였느냐, 즉 명령에 대해 물으셨는데 바리새인들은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줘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허락이라는 용어로 대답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은 같은 성경 구절을 놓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게 신명기 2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자, 이 말씀을 바리새인들은 이혼 증서만 써주면 이혼을 할 수 있다는 이혼의 허락, 허용의 근거로 사용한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같은 말씀을 허용이 아닌 명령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즉 모세는 이혼을 허용한 것이 아니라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줘야 한다는 명령을 함으로써 이혼을 당한 여성에게 당면할 어려움을 최소화시켜주려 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같은 성경 구절을 놓고 전혀 다르게 반응한 이유가 무엇일까? 바리새인들은 지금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책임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누리고 싶은 권리에 관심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즉 남편으로서 아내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 정욕과 욕망을 채우기 위한 허락 내지는 면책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그러한 마음 상태를 완악함으로 규정합니다. 5절이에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즉 마음이 완악한 남편은 아내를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듯 마음이 완악한 남편이 책임이 아닌 권리를 내세워서 아내를 버리기 때문에 모세는 부득이하게 이혼 증서를 써서 보내라는 명령을 내린 겁니다. 이게 결국 완악한 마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순종하고 책임지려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욕망과 자기 권리를 채우려는 마음, 그래서 또 다른 말로 죄악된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엇보다 모세를 통한 명령이 있기 전에, 더 나아가서는 사람이 완악한 마음을 갖기 전에 하나님께서 결혼을 명령하신 목적이 애초에 무엇인지를 말씀하십니다. 결혼식에서 많이 읽게 되는 구절이지요. 본문 6절에서 9절입니다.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분명한 그 창조의 목적은요, 결혼이에요, 결혼. 즉 둘이 아니요 이제 한 몸을 이루기 위한 결혼. 그래서 결혼은 결국 부부가 연합을 이루는 것이고요, 분리할 수 없음을 뜻합니다. 특히 이 단 하나의 몸이라는 어떠한 이 형상의 의미는요, 결혼을 단순히 서로의 편함과 이득을 위한 만남이 아닌 존재가 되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편은 아내를, 그리고 아내는 남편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으로서 한 몸, 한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사실이죠. 결혼은 허락이 아닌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며 명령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한 몸을 이루는 연합됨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므로 부부는요, 서로를 바라볼 때 완악한 마음, 완악한 죄된 본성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용납하시고 받아주셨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즉, 서로가 서로에게 나를 위해 그렇게 죄값을 십자가에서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reminder가 되시는 거죠. 예수님을 가리키는 이정표가 되어 주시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여성이 남편에게 버림받는 이혼에 대한 주제에서 13절에 보니까 어린아이를 받아들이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그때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 만져주심을 바라면서 어린아이들을 데려옵니다. 일단 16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들을 안고 안수하신 것으로 봐서 이때 어린아이들은 예수님께서 팔로 안아주실 수 있을 정도의 작은 아이들이었을 것으로 추정돼요. 중요한 것은 당시 어린아이들은 여성과 마찬가지로 사회적으로 가장 중요하지 않게 여겨졌던 부류죠. 그래서 제자들도 오죽하면 본문 바로 앞이죠. 9장 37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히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라고까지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번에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말씀하죠. 이때 예수님의 분노는요, 어린아이들을 용납하지 않고 금했던 제자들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분노하셨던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아오는 어린아이들을 막아세웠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 아닌 세속적인 관점에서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행동을 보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뒤로 나오는 말씀을 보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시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두 개 구절에서만 하나님의 나라를 두 번이나 말씀하심으로써 지금 제자들의 행동이 하나님 나라와 얼마나 반대된 행동이었는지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특히 여기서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은 곧 어린아이들과 같이 소외되고 외면받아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을 위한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뜻이거든요. 특히 어린아이의 특징이 그렇잖아요. 어린아이는요, 어른을 신뢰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실제로 어른이 제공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자신이 가진 그 연약함으로 인해서 잘 받아들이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심으로 제자들을 책망하신 거예요. 그리고 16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친히 어린아이들을 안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심으로 용납하고 받아들이며 사랑하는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용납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혹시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섬기고 사랑하고 사랑하라고 안아주라고 명령하신 그 사람을 혹시 용납하지 못하고 계시진 않은지요? 우리는 요즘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부활을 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귀한 특송도 하나님께 올려드렸죠. 이 사순절에 참 완악한 우리를 용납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 덕분에 이제 용납받은 자로서 용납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그렇게 완악했던 우리의 전반전의 삶을 정리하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순종하심으로 역전의 후반전, 영원한 생명의 연장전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다 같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완악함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용납하고 받아주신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순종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는요, 오늘 오전 11시에 오승호 장로님 모친 되시는 고 윤계순 권사님 장례 예배가 있습니다. 특히 유가족 분들을 위해서라도 주님의 위로와 천국의 소망이 넘치는 장례 예배 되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사순절의 중반을 지나고 있는 이 때에 오늘 말씀도 마침 십자가 여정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가시고 있는 그 중요한 시기, 중요한 위치에서 또다시 전례대로 예수님이 항상 누누이 말씀하시던 대로 하시던 중요한 말씀을 우리 또한 듣게 하시고 우리 삶의 관계와 우리 삶에 필요한 기도 제목들 속에 깨달음과 방향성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삶에도 내 본성에도 바리새인들에게 보였던, 제자들에게 보였던 완악함과 불순종함의 본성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사순절은 우리의 본성을 돌아보고 인정하는 것과 동시에 그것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 따라 십자가의 여정을 가고 예수님 따라 낮아지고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을 결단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절기인 줄로 믿사오니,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고개 숙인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십자가가 인쳐지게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문제되고 단절되었고 내가 받아들일 수 없었던 모든 관계들이 십자가 앞에 내려놓음으로 내 능력, 내 의지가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오전 11시에 있을 고 윤계순 권사님의 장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위로하심이 예배 중에 넘치게 하시고 참여하시는 유가족분들 특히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위로하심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잊혀질만 하면 다시 리마인드 해주시는 천국에 대한 소망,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오늘 예배 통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집례하시는 김혜길 목사님과 함께 기도로 참여하시는 모든 예배자들 또한 영적으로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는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오늘 모든 예배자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귀한 장례 예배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